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엔투텍이랍니다. 엔투텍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자회사 에이스 팩토리 매각 뉴스를 하면서 어저께 상한가 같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슈는 끝났다고 봅니다. 이제 이슈는 끝났다. 요거 앞으로 전망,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앞으로 전망을 봐야지 한번. 자, 두 번째는 조정 후 반등이 가능할지, 그쵸? 이거 중요하죠. 우리는 다 이거잖아, 그쵸? 만약에 그리고 손실이신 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네 번째는 자, 종목을 하나 추천드립니다. STO 관련주라고 아시죠? 이거 모르면 주식을 모르시는 분이야 전혀. STO 관련주 같이 한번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에서 절대 눈을 떼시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시고요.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자, 영상 중간에라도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엔투텍이 월봉이에요. 얘는 뭐예요? 코로나 관련주였어요. 그쵸? 그러면서 주가 자체는 굉장히 급등을 했다가 뭐 거의 바닥권이죠. 바닥권이긴 한데 조금씩 뭘 만들고 있냐면 여러분들이 봐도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어요. 꿈틀거리고 있죠? 꿈틀거리고 있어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 저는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게 보통은 아니야. 이 거래량이 터진 윗꼬리를 좀 봐야 돼. 이게 중요한 거야. 자, 그래서 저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지지 꼬리를 잡아먹느냐가 중요한 거야. 이 윗꼬리의 의미는, 여기서 꼬리의 의미는 뭐냐면, 윗꼬리의 의미는 매물대 체크란 말이야. 체크란 말이야. 그 때문에 이 지금 너무 중요해요. 이 자체가 매물대 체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한 번 더 하고 이 이슈가 최근에 계속 나오잖아. 바닥권에서 이슈가 나온다는 건 뭐냐면 좋은 의미일 수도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강력하게 저항 여기를 뚫어야지만 주가는 올라가는 2,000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2,000원 그거를 주봉에 거. 2,000원을 주봉에 긋고 다시 합니다. 2,000원을 이렇게 주봉에 거. 뭐 선 긋는 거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죠? 이 자리 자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는 여기야. 오늘의 61선. 61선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대 역할을 해야 돼요. 1150원. 그럼 2,000원과 1150원은 일봉이었어요. 2,000원과 2,000원과 1,150원을 일봉이 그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그어야 될 선이 있는데 항상 그죠? 이걸 알아야지 우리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실천을 전혀 안 하잖아. 장대 양봉이 나오면 절반을 그셔. 여기를 지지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여기를 이탈하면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선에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봐요. 제가 거짓말하나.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 어때요? 절반에서 반등이 나오잖아. 그렇죠? 사실 양봉의 절반을 이탈하면 급락이 나와. 결국은 뭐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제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야. 1,300원이 좀 뭐다 중요한 가격대라는 걸 이렇게 놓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예, 1,300원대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지지했을 경우 반등이 나올지는 요거 설명을 드리고 해드릴게요. 할게요. 자, 오늘 종목을 하나 소개시켜 드린다고 그랬지. STO 관련주. 자, STO 관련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린다. 토큰 증권이라고 그러잖아. 시큐리티 토큰이라고 그러는데 이제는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 여러분 생겨요. 정말이에요. 저는 이거 자료를 만들면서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야. 막 꿈에 부푸는 거죠. 저 역시도. 정말 이건 큰 시장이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토큰 증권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 관련주를 우리는 매수를 하잖아. 미리 매수를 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리고 이 간단한 의미가 뭐냐면 실물 자산을 증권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기업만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다? 실물 자산도 쉽게 말해서 주식을 발행할 수 있다는 거야. 대신 이거는 뭐다? 증권형 디지털 자산으로 정의한다는 거야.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우리가 기업들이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IPO를 하잖아요. 기업 공개를 하잖아요. 그렇죠? 비슷한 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이제는 미술품의 소유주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토큰을 사라는 게 아니라 이 관련 종목을 우리는 사자는 왜? 점점 점점 커질 거니까. 그렇다면 이거를 주관하는 관련 기업은 어떻게 되겠어? 완전히 동방석에 앉는 거잖아. 매출이 상장할 수밖에 없죠. 우리 2차 전지에서 봤잖아. 그럼 뭐냐면 이 종목이야. 이 종목 같은 경우 뭐 안 봐도 뻔한 거 아니야? 300-400%는 알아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이 종목 내가 사서 300-400% 수익 나면 좋잖아. 무조건 사야지. 근데 종목을 오픈 안 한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이 알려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뭐야, 수급의 왜곡이 일어나. 수급의 왜곡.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알려드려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세요. 이건 무조건 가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돼. 지금 엔투텍 같은 거 매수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종목 꼭 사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엔투텍은 여기를 잘 지지를 해준다면 기본적으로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를 이탈하면 급락이 나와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만약에 얘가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미련 없이 나오셔. 그렇게 가지면 되고, 더 자세하게 할 거면 제가 기본적으로 여기를 이제 캔들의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릴 거야. 이 캔들의 모양이 어떻게 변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캔들 패턴까지 저 이소장이에요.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저는 뭐냐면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해요. 같이 갔으면 좋겠어. 우리 같이 한번 한 배를 타고 해보자. 한 배. 한 배. 그쵸? 한 배를 타고. 예. 얘는 이미 시세가 이만큼 발생을 했잖아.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러면 얘가 또 음봉으로 조정이 됐잖아. 이만큼 조정이 됐어. 그쵸? 그럼 얘가 또 다시 이렇게 우리가 캔들을 합치기를 해본 거야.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 여기를 고점을 다시 돌파 못하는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 그냥 매도하고 나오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엔투텍 가지고 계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시죠. 저랑 충분히 소통하실 수 있고요. 또 STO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꼭 매수하기 바랄게요. 이상으로 엔투텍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